내 작은 맘에 우주를 만들어준 너, 하나하나 반짝이며 내게 미소 지어주는 너. 어쩌면 내가 넘어질지도 몰라. 어쩌면 말야 짙은 어둠이 우릴 감싸도 늘 네 곁에 있을 거야. 세상에 하나뿐인 baby, you are my star. 눈부시게 빛나는 저 별처럼 항상 내 곁에 있어줘요. 영원을 약속할게요. 세상이 끝난대도 baby, you are my star. 영원히 너를 난 바라볼 거야. 나만의 별이 돼줄래요. 누구보다 눈부신 너를 지켜줄게. You are my, you are my.